여긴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아하! 허준 선생이 먹고 울다간 그 갈비집!
동의 보감!
동의보감!
와!
맛집 동의하십니까?
Yes!
동의 보감!
보감!
자, 오늘 또 우리가 갈비집에 왔습니다.
예.
아, 그 동의보감 아주 귀한
예, 동의보감.
그렇죠. 그 갈비집 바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가시죠.
Let's go!
자, 저희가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예.
들어왔더니 바로 이제 고기 냄새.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빨리 먹어야 되니까 메뉴 한번 우리 정 팀장께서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저 메뉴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다 보이시죠? 예, 갈비, 돼지구이, 예, 그리고 여기는 식사가 따로 있어요. 굴국밥. 굴국밥도 포인트거든요. 이따가 같이 만나보시죠.
자, 우리 밑반찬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소개하겠습니다. 이 갈비집에는 이 쌈이 좋은데요.
아, 그렇죠.
방아잎이 있어요. 방아잎.
방아잎.
예. 여기 좀 귀한 건데, 이거 또 주네. 여기 또 고기 냄새가
역시 동의보감.
예.
싹 잡는 그걸랑요. 요게. 그리고 가오리집. 아싸 가오리.
오.
아싸 가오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콩나물에 뭐 이게 물김치도 직접 담았다 그럽니다.
예.
물김치, 김치.
오.
갈비집의 하이라이트.
예, 맛있어요. 더 달라고 하세요.
예, 이거 무한리필입니다. 무한리필. 언제든지 드시고 모자라면 달락하면 되는 또 파지르기.
냄새 진짜 좋아요.
아, 냄새 좋습니까?
고소고 참기름의 고소함과 새콤함.
빨리 먹고 싶어요.
와, 기가 막힙니다.
아,
제가 듣기로는 이게 100% 1등급 한돈 그것만 사용한답니다.
예.
한돈.
거기다가 이게 냉동 아니에요. 냉장일 때 직접 이거 칼집을 낸다고 하고요.
아하.
그리고 여러분 갈비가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접착제 쓰는 갈비. 뭔지 아시죠?
예, 붙이는 거. 예.
그렇죠. 가짜 고기.
여기는 접착제 전혀 안 쓴답니다. 자, 이제 말이 필요 없죠. 일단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소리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거 포인트거든요.
자, 귀 기울이세요. 귀 기울이세요. 이 소리, 이 소리, 이 소리. 바로 요 소리.
야,
아, 이겁니다.
안 돌아갑니다.
오, 오, 오.
오.
불이 강력해요, 여기가. 자, 벌써 구워졌어요. 와.
거의 순식간이네요.
이게 안 구워지면 진짜 짜증나거든요.
제가 맛을 한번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굉장히 잘 구워져요. 네, 빨리 드셔보시죠.
네네네.
요 쌈을 해가지고 요것도 좀 넣고, 아싸가오리도 좀 넣고, 방아잎도 하나 딱 넣어가지고 된장을 얹어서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허준 선생이 울고 갈지 웃고 갈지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아,
오, 잠깐만요. 좀 젊어지셨는데 살짝?
맛이 기가 막힙니다. 고기가 좋습니다. 고기가. 딴 데 가면 이게 막 이제 삼겹살 같은 거 붙여가지고 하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갈비. 오리지널입니다. 오리지널.
이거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기가 막히게 했다.
그 갈비집 많잖아요. 근데 보통 갈비집 가면 되게 달아요.
맞습니다.
달기만 한데 여기는 그 단맛이 좀 덜한 대신 약간 약재, 실제로 그런 느낌 나요.
아, 약재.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젊은 사람 스타일로 이걸 하나 싸볼게요.
보쌈을.
예, 요렇게 하죠. 젊은 사람 스타일로 요렇게 하고, 젊은 사람, 예, 마늘 넣죠. 자, 젊은 사람들도 마늘 넣죠. 젊은 사람들은 요거 간장 삭삭 해가지고 마늘에 절여가지고 살짝 바로 입속으로. 아, 말이 필요 없어 진짜로. 진짜 그냥 와보셔야 돼요, 진짜 요거는. 와.
네, 찍고 있어요.
자, 방아 입도 저도 젊은 사람 입맛에도 맞는지 한번 볼게요. 과연 엉덩 방아를 찍을 것인지 아니면은 맛있을 것인지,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맛이구나. 젊은 분들 안 드셔도.
여러분 이게 1인분, 그러니까 200g에 8,000원이거든요. 근데 인터넷에 보면은 동의보감 숯불갈비라고 네이버에 치시면 나옵니다. 거기는 무려 1kg에 24,000원.
오.
1kg에 엄청난 거죠.
응.
집에서도 맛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동의보감 숯불갈비 보약갈비거든요.
예, 예.
여기 인스타에 치시면
그렇죠.
아, 보약.
나옵니다. 이렇게 사장님께서 하나 얘기해 주셨어요. 이거 팔로우 하시고, 자, 그리고 저희 어디에요 구독자분들 오셔서 고기 드시면 이거 보여주시면 요 새우
네. 그렇죠. 아,
한 접시 서비스로
엄청난 메리트네요.
사장님 쏩니다.
구나. 오, 색깔이 변하면은 얘들이 뜨겁다는 뜻이걸랑요.
오. 예.
새우 진짜 큽니다.
야.
여러분 새우 어떻게 드세요? 새우를 진짜 참맛을 느끼려면 머리까지 통째로 다 씹어 먹어야 돼요.
아우.
육즙이 거기에 다 있거든요. 뜨겁습니다.
오, 한 입에.
어유.
오.
고래입니다, 고래.
여러분, 머리 떼시면 안 됩니다. 머리에서 나오는 그 국물이 있거든요. 새우의 깊은 맛을 막.
아, 그렇군요.
자, 여러분 또 이거 후식으로 굴국밥 먹을 수 있습니다.
후식으로 가능한가요?
아, 여러분 보통 고기 드시면 냉면 아니면 국수 드시죠?
아, 그렇죠, 그렇죠.
여기는 굴국밥이 있습니다.
아, 밥이 있어요 지금.
오, 펄펄 끓습니다. 안에 밥이 있고 굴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죠.
굴이 있네.
남성분들 굴 드셔야 됩니다.
아, 굴이 좋나요 또?
이 굴이 바다에서 잡히는 거죠?
그렇죠. 굴에 잡히는 거 아닙니다.
아, 나 동굴에서.
동굴 뭐 이런 데 잡히는 게 아니고.
오, 살짝 맛봤는데 깊은 맛이 있어요.
예. 아, 비리진 않나요?
아, 전혀 안 비려요.
그래요?
이거 굴이 여러분 생굴 싫어하는 분들 있죠? 식감 때문에
아, 저도 못 먹거든요. 비려가지고.
엄청 탱글탱글합니다, 진짜.
그러면은 제가 원래 굴을 못 먹거든요.
아, 드셔보세요.
그러면은 제가 한번 못 먹는 사람 입장에서 한번 진짜 객관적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왜 그러십니까?
칼칼하시죠?
아, 칼칼합니다, 이거야.
자, 한번 제가 굴국밥, 굴을 못 먹거든요 원래. 일단 국물부터.
국물 살아있죠?
오, 괜찮아요. 국물까지 괜찮아요.
국물 살아있어요.
일단 괜찮아요. 국물 괜찮아요.
국물 살아있어요. 네.
과연 진짜 두렵거든요 사실.
아니, 전혀 전혀.
비리기 때문에.
쫄깃합니다. 이거 눈 감고 싶잖아요? 고기예요, 그냥. 과연.
진짜 근데 안 비려요. 제가 조개는 또 좋아하거든요. 왜냐 덜 비리니까. 근데 조개 같아요. 조개를 씹는 거 같지? 아, 진짜 좋은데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자, 사실 고기 먹고 입가심은 된장입니다. 예, 남는 거는 된장 맛이기 때문에. 자, 요거 밥이랑 같이 비벼가지고. 자, 와, 기가 막히죠? 한국 된장 쓰는 것 같아요. 한국 된장. 와, 진짜 마무리 된장이 진짜로. 된장!
자, 저희가 이제 식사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또 너무 맛있었기 때문에 또 사장님을 모셔서
그렇죠.
아, 예.
또 가게 이야기와 또 여러 가지 소개를 좀 듣고 싶습니다.
저는 이곳에 22년간 이 한자리에서 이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희 가게는 22년 됐는 그것만큼 고객님들도 다 단골 고객님이시고 또 가족같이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임신을 해서 아기를 낳고 그 아기가 초등학교, 중학교 돼서도 저희 집에 오는 이런 가게가 됐어요. 그래서 저는 그 보람으로 아직까지 계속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아무래도 상황이 많이 다르죠.
옛날에는 어려운 상황들이 많이 지나갔었는데 그 22년 동안 이런 경우는 저희도 이제 처음 겪어보는 거고, 물론 뭐 다른 분들도 똑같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 옛날에는 코로나 이전 시대는 이제 고객들이 오면은 뭐 예쁜 애기들이 있으면 쓰다듬어 줄 수도 있고 가까이 다가가서 뭐 어떻게 지냈어요 이렇게 안부도 물을 수 있는 상황인데 지금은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방역 때문에 뭐 지침을 우리도 지켜야 되니까 멀리서 얘기를 해야 되고, 지금 뭐 모든 국민이 다 힘들고 특히 자영업자들은 방역 지침 때문에 많은 제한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누구나 어떤 업종이든 다 어렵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이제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해주는 고객님들이 항상 옆에 계시니까 그 고객님들 사랑으로 힘을 얻어서 언젠가는 헤쳐나가리라고 생각하거든요. 모두가 참 많이 힘든 시기인데 우리 서로 함께 힘내서 손잡고 이 어려운 역경 같이 이겨내도록 해요. 사랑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또 배부르게 저희가 또 이렇게 먹었습니다.
너무 만족스러워요, 진짜로.
진짜.
예.
음식이 입에 짝짝 달라붙습니다.
네. 달라붙어 있나 지금?
예, 달라붙.
아, 예.
이거 허준 선생도 울다 갑니다, 이거.
진짜 이름값 해요.
예,
예, 예, 예.
동의보감.
맞아.
그렇죠.
동의보감.
진짜 정성이 다 들어간.
아, 진짜.
저희 그리고 지금 요 갈비, 요게 아까 말씀드린 24,000원 맞나요?
예, 예. 와, 팩.
예.
그렇죠.
인터넷에 보약갈비
뭐 약간.
1kg짜리.
1kg짜리입니다. 저희가 느꼈던 맛 여러분도 전국
예.
예.
어디서나 느낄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약갈비.
자, 오늘은 우리 또 이렇게 맛있는 시간 보내고 다음 또 이 시간에 맛있는 시간, 위로의 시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뉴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동의 보감!
보가!
숯불갈비!
자, 맛있습니다. 동의 보가스.